너무나 설치는 동료 어찌하오리까. 자, 함께 일하는 동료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. 네 명이 함께 일하는 팀인데 비슷한 연차의 동료 한 명이 너무 설치는 꼴을 보기 싫어서 매일 퇴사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정말 티나게 자기 것만 챙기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을 해놓고도 대단한 일이라도 한 것처럼 떠벌립니다. 팀원이 또 같이 한 건데 마치 자기가 리드해서 한 것처럼 포장해서 보고하고 걸핏하면 팀장 방에 들어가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어, 상사한테 잘 보일 생각만 하는 것 같아 얄미워 죽겠는데 팀장은 이 사람이 그런 이중적인 사람이라는 걸 모르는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 동료를 칭찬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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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럴 때마다 열심히 일할 맛이 뚝 떨어집니다. 이러다가 병 걸려 죽겠다 싶어 <laughs> 퇴사를 생각해 보기도 하지만 내가 왜 피해를 봐야 하지? 라는 생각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코치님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.
이미 피해를 많이 보셨네요.
음.
그죠? 이미 피해를 많이 봤잖아요.
어,
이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신경질 나고 <laughs> 퇴사 고민하고.
근데 저는 약간 이거 읽으면서 든 생각이 뭐냐면 여기 보면 이제 본인이 왜 짜, 어떨 때 짜증나는지가 돼 있거든요.
<laughs> 네. 네. 네.
써놨는데 자기 것만 챙긴대.
네. 음.
작은 일도 대단하게 포장을 한대.
음.
또 뭐 같이 한 일에 대해서 본인이 이제 리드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저는 드는 생각이 이분이 이, 아니 뭘 실제로 피해를 입었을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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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잘못했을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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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분이 잘 모르겠더라고요.
첫 번째, 두 번째는 피해를 준 게 없는 것 같고, 세 번째는 약간 피해를 주긴 했는 것 같네.
네네. 이,
같이 한 일인데 마치 지가 리드한 것처럼.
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는.
<laughs> 네, 세 번째는 좀 그 동료가 잘못하신 것 같네요.
네. 음, 음,
근데 지금 짚으신 것 자체가 우리가 들어볼 때는 딱히 문제시하기가 좀, 어, 어렵네요.
음, 그런 것 같아. 어. 예, 예.
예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사연을 들으면서 첫 번째 드는 생각이 왜 그렇게 꼴보기 싫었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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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.
네.
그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.
음.
네.
이 사람이 미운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 좀 경쟁적인 분인가?
음, 음, 음.
어떤 분인 거죠?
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.
음, 음, 음.
왜 옆에 부서에 이런 유형의 사람이 한 명 있다는 걸 얘기를 들었어요.
음. 네.
내가 그 사람 때문에 막 화가 올라오고 막 아침마다 아, 쟤 때문에 그 회사 그만둬야 되겠다 생각이 들까요?
안 들겠지. 어, 어.
안 들죠? 예.
쟤 웃긴다 그냥 이러지 뭐.
그죠?
어, 네.
참 희한하다 이러고 말겠죠?
네.
근데 이 사람이 지금 거슬리는 거잖아요.
네, 예, 예.
그러면 본의 아니게 내 마음에 이 사람이랑 뭔가 비교하고 경쟁하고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이겠죠?
음, 음, 음. 음, 음. 크기 때문이지.
그러니까 <laughs> 팀장이 얘를 좀 미워해줘야 될 텐데 왜 이 팀장은 쟤를 또 이뻐할까?
어느 정도는 다 있을 수 있는데 크신 것 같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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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것 때문에 지금 화가 나신 거 아닐까라는 짐작이 돼요. 그러면 이 문제를 풀자면 누가 풀어야 되냐? 그 동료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좀 더 인간이 돼야 되냐?
음.
아니고 문제를 가진 사람은 나기 때문에 내가 풀어야 될 문제.
음. 맞아요.
그죠?
내 마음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예, 예.
네. 그 동료는 자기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별 계산을 안 하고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내가 어쨌든 내 동료에 대한 약간의 시기심과 약간의 경쟁심 때문에 생긴 감정일 것 같다.
음. 음, 음, 음.
그러니까 동료의 행동을 탓하는 것보다는 음, 내가 이런 마음이 올라오지 않도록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는 게 더 좋을까요?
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음. 음, 음, 음.
이렇게 문제를 재정의하는 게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게 아닐까.
음. 맞아요.
그죠?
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 같이 한 일을 본인이 리드한 것처럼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본인이 조금 바꿔서 변화를 시킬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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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렇죠. 보고를 나중에 동료가 가서 하기, 하지 않게 중간, 중간중간에 내가 보고를 같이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 내가 참여하고 기여했다라는 것을 다 알게끔 하는 이런 방법이 있잖아요.
예, 예. 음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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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팀장하고 회의 같은 거 할 때 내가 의견이 있을 때 내가 먼저 좀 빨리 이니시에이트 해서 의견을 제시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.
음, 음, 음. 음, 음. 음.
그 제가 보기에는 좀 더 외향적이고 활발한 동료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자기 한 걸 좀 떠벌리고 또 나서서 얘기하고 뭐 이런 과.
음, 음. 음, 음. 음, 음.
근데 상사들이 볼 때는 보통 좀 더 적극적인 사람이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것처럼 우리가 살짝 살짝 착각할 때가
음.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.
있어요.
어.
<laughs> 위에서 보면 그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한 명 한 명이 무슨 일을 하는지 다 보고 있지는 않거든요.
음, 음.
그러면 자기 의견을 내는 사람, 뭐 이런 사람들이 일하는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. 음, 음, 음.
그러니까, 음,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동료가 그 행동을 하도록 말리는 거는 내가 소유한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니니까 내가 그럼 팀장한테 내 기여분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뭘 하면 될까?
상의하는 사람. 음, 음. 음. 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그렇지. 어, 방법을 찾자. 어, 어, 어.
예, 저는 일단 자기 표현하시고 의견을 내시고 그렇게 미팅 때마다 그렇게 내 존재감을 자꾸 드러내시는 노력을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.
음. 음, 음. 음.
예, 동료를 말리는 거는 번외의 <laughs> 권한 밖의 일이야.
음. 음. 더구나 예전처럼 한 회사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인정받아 승진하면 옆 사람은 못하고 이런 세상이 아니잖아요.
예. 음, 음,
그래서 그냥 자신의 성장에 집중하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.
음. 네, 네, 음,
한편 그래도 이분을 위해서 이 설치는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짚어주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왜 설칠까? 어, 설치는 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고, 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.
어, 설친 사람 유형 대충 좀 정리가 되세요?
유형?
예. 이런 사람들, 설치는 사람들 중에 참 꼴보기 싫은 유형들이 있긴 있더라.
네네네.
그런 사람들 혹시 생각하는 분 있으실까요?
성향적으로 그런 사람이 일단 있어요.
아부하는 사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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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기본적으로 힘 있는 자에 아부하는 사람. 진짜 보기 좀 거슬리죠. 예, 힘 있는 자에 아부하는 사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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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다음에 작은 일인데도 굳이 꼭 <laughs>
크, 어, 크게, 대단하게.
네, 네, 나서서 얘기하는 사람 있어요.
어. 음.
성격이 그래요.
그러니까 성격이에요.
예, 성격이 그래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잘 말려지지가 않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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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제 내가 비교적 좀 상사한테 귀에 좀 듣기 좋은 이야기도 잘 하는 편이고 좀 나서는 편이고 하면 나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상처받는 동료가 있을 수 있다는 거를 좀 염두에 두셨으면 하는 바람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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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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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 네네.
네.
그렇죠. 그렇게 안 해도 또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, 사람은.
그렇지. 음. 예.
음.
그래서 나는 내 인생을 사는데 내가 의도하지 않게 상처받은 동료가 회사를 그만둘까 정도로 고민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정말 좀 미안한 감을 가져야 되는 거이기도 하잖아요.
음, 음. 음, 음.
그래서 동료애를 가지고 혹시 주변에 나의 그냥 뭐 언행 때문에 좀 영향받는 사람이 있는가 한번 돌아봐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드네요.
음, 음. 음, 음. 음. 음.
네.
그쵸. 동료는 또 경쟁자가 아니고 또 서로한테, 그죠?
네.
예, 예.
네, 네, 네.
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인 거니까 내가 너무 나서서 상처를 주고 있다면 혹시 내가 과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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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. 네, 네.
네.
감사합니다.